안산시가 내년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과의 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현안 해결에 주민의 목소리를 가장 우선시하기 위해서입니다. 안산시 와동 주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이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시 와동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주민과의 대화. 주민을 대표하는 각 단체의 대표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우선 민선 8기 출범 이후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건의했던 사업들의 진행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
하여 검토 중에 있으며 추진의 지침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보고사항을 추가적으로 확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동에서는 와동 실내체육관 이용 편의와 주차난 해소 등 22건이 건의된 바 있습니다.
둘째, 당은 효과 보행 및 도배를 완료하였습니다.
이 중 와동초등학교 주변 주차단속 구간 축소 등 11건이 완료됐고 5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법률적인 제약이나 예산 문제로 6건은 검토 중이며 2건은 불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내년도 예산에 반영해 줄 것을 요청한 현안은 부족한 체육시설 확충과 와동체육공원의 청소년 공간 조성, 스쿨존의 CCTV 설치와 함께 통일된 구간 표시 등이었습니다. 새롭게 나무를 심은 인도의 문제점도 지적했습니다.
인도라 함은 사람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휠체어, 유모차는 다닐 수가 없어요. 그 나무와 전봇대, 가로등 때문에 이 문제를 지역구 의원님들과도 고민을 해봤지만.
특히 와동체육공원에 있는 곤충체험관의 문제점이 지적됐습니다. 화장실도 없을 만큼 시설이 비좁고 낡아서 어린이들의 체험과 학습에 지장이 있다는 것, 신축 필요성이 건의됐습니다.
아이들이 수업하는 공간과 관람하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 화장실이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에 대해 이민근 안산시장은 주민 의견을 모아 제시하면 추진하겠다고 즉답했습니다.
동장님하고 지역구 의원님하고 정리해서 주시면 저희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모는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능을 상실하지 않는 공간으로 그렇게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다는 말씀이에요.
내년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과의 대화는 다음 달 13일까지 계속됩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